자, 9번 문제 보게 되면 어우, 좀 부담스러워. 그치? 문제 자체가 꼬라지 자체가 이렇게 마음에 들진 않는데. 자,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중심에서 원점까지 거리가 2인 원. 그림 그려져 있지 얘들아. 좀 이따 확대할 건데 1, 4분면에 얘들아 원이 지금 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A, B가 뺑글뺑글 돌아가고 있고 너희한테 뭘 물어봤냐면 A분의 B의 최대 최소를 물어봤는데 너희가 이 A분의 B에 어떤 기하학적 의미를 부여해야 하냐 하면 이 AB라는 건 원점과 A, B 요 두 점 사이에 요 직선의 기울기야 얘들아. 요 직선의 기울기. 맞아. 너희는 이 A분의 B의 직선, 그러니까 원점과 A, B 사이의 기울기구나 라는 기하학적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어야지 돼. 알겠니? 그러니까 너희가 A, B가 여기 있는 것보다 봐봐. 여기에 있어주게 되면 조금 더 기울기가 얘들아 어떻게 되니? 기울기가 더 가팔라지지. 만약에 여기쯤 있게 되면 상당히 가팔라지게 되는 거 맞아. 그러니까 원점이랑 원 위에 점을 이었을 때 우리가 기울기가 최대가 될 때와 최소가 될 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 건데 확대해가지고 자, 내가 직선으로 그려주는 걸 한번 잘 봐봐 얘들아. 이런 식으로 원점이랑 원 위에 점을 그어야 돼. 그럼 얘들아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여기까지 갈 수 있지. 더 갈 순 없지. 원 위에 점을 지나야 되니까 지금이 뭐가 되는 거야? 기울기의 최대. 그 다음에 너희가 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접할 때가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야? 최소가 된다는 걸 굉장히 쉽게 알 수가 있지. 맞니? 그러니까 접해야 기울기가 최대와 최소가 되는구나. A, B가 여기 있어야 되겠구나. 이게 최소구나. 혹은 여기쯤 있어주게 되면 최대가 되겠구나. 라고 이제 봐줄 수가 있어. 그 다음에 너희가 뭐 알다시피 그 원의 중심과 여기를 이렇게 이어주게 되면 또한 원의 중심과 접점을 이렇게 이어주게 되면 수직이다 라는 것도 알고 있지. 여기가 이만큼이 수직, 이렇게 수직, 이렇게. 그 다음에 당연히 주황색 길이는 1이겠지 얘들아. 이 길이는 1. 반지름이니까 요 길이도 1. 그래서 뭐 이런 지금 상황이야 얘들아. 이런 상황. 그래서 너희가 탄젠트 세타1과 탄젠트 세타2가 있을 때 이제 세타1과 세타2에 대하여 세타1 마이너스 이제 세타2를 구하여라 라고 좀 나와 있는 거야. 여기에 대해서. 그치?
그래서 지금 아이고, 봐보자 얘들아 이제. 그러면 지금 최대니까 이만큼을 세타 1으로 보는 거 맞아? 이만큼을 세타 1, 초록색을 세타 1. 그 다음에 요만큼을 뭐라고 보는 거야? 세타 2로 보는 거 맞아? 요거 이해돼? 최대일 때를 세타 1, 최소일 때를 세타 2라고 지금 해놨잖아, 그치? 그러면 세타 1에서 세타 2를 뺀 거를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만큼 각이 나오지. 세타 1에서 세타 2를 빼면 빨간색을 세타라고 하자 얘들아. 빨간색을 세타. 그럼 이 문제는 얘들아 너희한테 빨간색이 세타일 때의 탄젠트 세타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와 같아. 알겠니? 그래서 여긴 지워버릴게 얘들아. 여기는 그래서 요만큼이 있을 때 여기가 세타일 때 탄젠트 세타를 구해주세요 라는 것과 같은 거지. 이 말 무슨 말인 줄 알지? 여기까지가. 근데 우리는 어떤 걸 아냐 하면 이만큼이 지금 세타인데 너희가 요만큼 각은 몇인 걸 알아? 2분의 세타라는 걸 알아 얘들아. 2분의 세타. 그럼 2분의 세타에서 니네 어차피 이만큼 각이 몇이야? 여기가 루트 3이잖아. 2대1 때 루트 3이니까. 그럼 요 절반 각이 몇 도야? 2분의 1이니까. 2대1 때 루트 3이니까 몇 도짜리야? 30도짜리인 거 쉽게 알 수 있는 거 맞아? 야, 여기가 30도면 여기도 몇이야? 그럼 세타는 몇 도야? 그래서 세타는 60도가 답이야. 3분의 파이라고 써주면 좋겠지, 멋있게. 알겠니? 객관식에 보면 4번에 3분의 파이가 나와있지. 특수각을 너희한테 주는 거야. 이 말 알겠어?